이번에 준비한 인물은 어, 힌트를 조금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어떤 경연 프로그램에 나오고 있는 인물 중 한 분입니다.
네네.
지금 미스터 트롯 투와 이제 불타는 트롯맨 두 개의 프로그램이 있는데, 네, 그 둘 중에서 하나 나와서 네, 하고 있습니다.
경영. 어. 네. 어, 그러면은 트로트 가수라는 거네.
네,
음.
정보 제공해 드릴게요.
네. 어, 이분은요, 올해는 그래도 운기가 대체적으로 상승하는 운기예요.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서나 어디서나 인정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어, 이분 지금 올라갈 것 같아.
왜요?
뭔가.
네?
지금 아까 전에 그 트, 뭐 트로트 가수잖아요. 그런 그 프로그램에서 나온다고 했잖아.
네, 네, 네.
거기서 인정을 받고 뭔가 올라가는 운기. 그리고 올해는 내가 하는 분야에서 인정을 받아야 되고, 새로운 인연법이 생겨가지고 내가 새롭게 다시 시작, 출발, 상승하는 기운이에요. 그래서 올해는 내가 하는 분야에서 인정받아야 되고 명예가 올라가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다 라고 저는 봐요.
혹시 수상 하나요?
어, 나 올라가요.
어?
어, 기운 올라가는 기운이에요.
진짜요?
어, 이대로만 괜히 안 좋은 소문이라든지 안 좋은 인식 막 이런 것만 없다면 올라가는 기운이에요. 기운 자체 괜찮은데 계묘년에?
혹시 일, 이, 삼 위 중에?
일, 이 두고 다툴 것 같아요.
오, 진짜요?
어, 어, 어.
<laughs> 와.
그 정도로 올라가는 기운. 어, 난 좋은데? 괜찮은데?
혹시 일, 이 중에서는 딱 하나만 뽑을 수 있을까요?
어렵게 하네요.
확실히 이분이 운이 좋긴 좋나 보네요.
올해 괜찮아.
아,
어, 나 일 위도 갈 수 있어, 이 사람. 운기가 너무 좋은데? 명의가 너무 원래, 올해에는 내가 인정받고 명예가 너무 올라가는 운기인데?
진짜요?
어, 누구지? 이 사람?
제 이름 말씀드려도 모르실 거예요, 아마.
네.
이름 황영웅.
황, 임영웅이랑 함영, 황영웅이랑 틀리잖아요. 나 근데 들어봤어, 황영웅.
달라요. 아, 진짜요?
어. 임, 제이의 임영웅이라는, 맞죠?
불타는 트롯맨에 나오고 있는, 아, 그런, 네, 그런 얘기 나오고 있어요.
어, 여, 아, 들어봤어, 나. 어, 불, 뭐야? 어디? 불타는?
불타는 트롯맨.
미스트롯 아니잖아.
네.
그죠?
어떤 사람 같아요, 이 사람?
어, 그래도 말 주변에 있고요. 근데 끼가 많고 재주가 많아. 근데 그런 걸 다 둘째치고 올해 계묘년에는 내가 상승되는 운기, 명예, 인정을 받아야 되는 운기. 그래서 나는 일 위를 노려봐도 좋은 사람이다. 지금 인기 많나요, 이분?
계속 그 인기 투표 일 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한 오 주, 오 주째 계속 일 위 하고 있습니다.
음, 오 주째?
네. 또 일 위가 인기 투표 일 위는 아니겠죠, 선생님?
어, 그렇죠? 근데 그런 건 난 잘 모르겠고요. 일 위 간다. 어, 일 위.
어, 좋습니다.
어. 네.
불타는 트롯맨 황영웅 씨 신점을 한번 봤었는데 선생님께서 정말 그때 뭐라고 하셨었죠?
네. 네네네. 네네네.
자료화면 띄워드리겠습니다.
괜히 안 좋은 소문이라든지 안 좋은 인식 막 이런 것만 없다면 올라가는 기운이에요.
말씀대로 그것만 정말 조심하면 일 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네. 어, 원래 황영웅 씨 그때 기운을 봤으면 좋아요. 그래서 계속 올라가야 되는 단계인데, 근데 중요한 거는, 어, 그때도 내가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조금 구설이나 조금 안 좋은 인식이나 이미지나 이런 것만 없으면 계속 올라가는 기운이라고 하는데, 아니, 왜 하차를 한 거야 도대체.
그래서 지금 일곱 명의 후보가 남아있는 상태이고, 여기서 불타는 트롯맨 일 위는 누가 할 것인가?
음. 음. 이거 또 막 얘기해야 되는 거야?
예, 이름 호명해드리겠습니다.
음. 네.
손태진, 에녹, 박민수, 김중연, 공훈, 민수현, 신성. 네, 이렇게 일곱 명의 후보가 있습니다.
저는요, 이 일곱 분의 이름을 그냥 놓고 봤을 때는 손태진이 그래도 조금 올라갈 수 있는 기운이다. 어, 손태진.
오,
전 손태진으로 하겠습니다. 네, 손태진 씨.
아,
네.
좋습니다.
좀 삐그덕 삐그덕 하는데, 그래도 난 손태진 씨로 하겠어. 어. 손태진 씨가 제가 이렇게 이름을 봤을 때는 그냥 딱 눈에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모르겠어요. 나 사실 솔직하게 말할게요. 좀 불타는 트롯 이런 거를 잘 안 봐요.
네.
그래서 어, 그때도 제가 영상에 말씀드린 적이 있나? 모르겠, 하여튼 제가 원래는 잘 안 봐요. 안 보는데 어, 그냥 이름으로 봤을 때에는 눈에 그냥 딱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근데 저는 손태진 씨가 그냥 눈에 딱 보여요. 어, 이 일곱 분의 손태진 씨가 그냥 뚜렷하게 보이고, 그리고 조금 뭐랄까 가는 길이 뭔가 조금 위태 위태할 수는 있는 걸로는 보여요.
음,
어, 위태위태하지만은 그래도 손태진 씨가 눈에 딱 들어와요. 진하게. 어, 그래서 어, 이분 같은 뭐 내가 사주를 너무 본 적은 없고 그냥 이름만 두고 저 얘기를 하는 거니까.
아,
근데 일곱 분을 봤을 때는 손태진 씨의 이름이 뚜렷하게 들어온다. 그래서 저는 어, 어떤 기운 이거는 잘 모르겠고 손태진 씨의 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어.
결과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날짜 삼월 오일, 예, 미스터트롯 투 지금 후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네.
탑 텐이 뽑혔거든요.
네네네.
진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일 위.
와, 어렵다. 아.
선생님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예, 후보자 이름 호명해드릴게요.
네.
저는요, 이 이름을 봤을 때는요, 모르겠어. 다른 거는 이제 뭐 모르겠고 딱 세 분만 지금 보여요. 박지연, 박지연님, 진해성, 안성훈, 이렇게 세 분이 보이는데, 우선 이제 박지연님은 우선적으로 운기가 좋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잘 올라오는 건데, 그래도 뭐지, 몇 명까지 또 뽑죠?
일곱 명이요.
일곱 명이에요. 그래서 일곱 명까지 박지연 씨가 올라갈 수 있는 운기는 되지 않을까. 근데 거기에도 진서, 진해성님이랑 안성훈 씨랑 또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기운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네.
진해성님이랑 안성훈님 두, 두 분에서 제가 조금 이게 기운이 조금 오거든요.
네.
근데 저는 어, 진해성님이 워낙에 이름이 알려져 있는 분이잖아요. 알려져 있는 분인데도 불구하고 안성훈님으로 저는 가겠습니다. 음.
오.
뭔가 안성훈님 이름에 뭔가 조금 후광이 나와. 진해성님도 괜찮은데 조금 안성훈님의 조금 이름에 저 뚜렷하게 보여요, 제 눈에는.
이제 한 방송 한 이 회 정도 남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언제 하죠, 이게?
목요일 밤 열 시입니다.
목요일에. 목요일? 그러면 다음 주 목요일이랑 그 다다음 주 목요일에 끝나는 거예요?
네.
내가 요번에는 꼭 지켜봐야 되겠네.
네, 꼭 지켜보세요.
음.
저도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